자, 어서오세요. 살짝 미친 남자 밥테일 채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인간과 같은 동물들 그리고 식물들에게는 털이 있습니다. 자, 일단 털이라는 거는 추운 겨울에 체온을 지켜주는 보온의 효과와 뭔가 이렇게 쓸릴 때 보호해주는 보호의 효과가 있는데요. 야생에 사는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인간들에게는 털이 있습니다. 다리털, 팔이나 겨드랑이. 일부 남자들은 이렇게 가슴에 털이 울버린처럼 이렇게 있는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여성들은 그렇게 멋지다고 생각하진 않죠. 오히려 털이 너무 많은 거는 징그럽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진짜 남자라면은 털을 정리해야죠. 자, 그래서 오늘은 털을 한번 정리해보려고 면도기를 갖고 왔어요. 근데 사실 면도기는 턱 수염이나 밀대나 적합하지 몸에 있는 털을 다듬는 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털이 잘린 단면 부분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살을 막 간지럽게 만들고 굉장히 까끌까끌해져가지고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해야 되는 게 뽑는다. 오늘은 이 털을 뽑아주는 왁스로 한번 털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 말고 다른 털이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다른 친구들의 털을 뽑아보도록 할까요? 괜찮아요. 나는 안 뽑아도 돼. 뭐. 설명서가 있고 이 천이 있네요. 이 아이스크림 막대기가 있습니다. 이걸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이걸 녹인 다음에 이렇게 떠서 바를 때 쓰라고 주는 것 같네요. 자, 대충 물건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 오늘은 바로 이 친구들을 털이 없던 어릴 적 순수한 시절로 되돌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왁스를 쓰려면 이걸 녹여야 돼가지고 한번 녹여보도록 할게요. 덜 녹았네? 자, 된 것 같아요. 전문가 포스나게 장갑도 끼고. 자, 첫 번째 손님으로 옥수수부터. 아, 이 친구 털이 굉장히 많구만. 털은 길면은 이 왁스를 바르기 어렵기 때문에 짧게 다듬어 줄게요. 천을 이렇게 눌러주고 그리고 슉! 첫 시작부터 조금 무리수였네요. 자, 두 번째 손님, 이번에는 휴잭맨, 울버린 같은 털이 굉장히 많은 그런 손님입니다. 자, 키위. 하나, 둘, 셋. 오.
이번엔 조금 넓게. 자, 조금 아프실 거예요. 굉장히 매끈매끈해졌습니다. 와우. 자, 이 친구는 이제 진짜 수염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얼굴 자체가 문제인가? 어릴 때 느끼던 아버지의 턱수염, 오늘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인장의 털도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쓰리, 투, 원, 고! 와우. 굉장히 잘 뽑힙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내면을 갖고 있었다니. 어, 근데 뭐가 좀 이상한데. 쓰리, 투, 원. 자, 오늘은 이렇게 털 뽑는 왁스를 사람이 아닌 옥수수, 키위, 새우 선인장에 써봤는데요. 굉장히 깔끔해졌죠? 솔직히 이건 좀 무리수였고, 자, 키위부터가 진짜죠? 엄청나게 깔끔해졌습니다. 아무래도 보기에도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기 때문에 맛있어. 자, 새우는 너무 맛있게 생겨서 먹어버렸습니다. 이야, 이 선인장도 맛있게 보이네.